안녕하세요. 필리핀 세부에 살고 있는 레오니 레나 아빠입니다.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곳은 카르카르라는 곳인데 현재 공사하고 있는 곳에 추가로 서류가 필요해서 그 서류를 찾으러 가는 중입니다. 간 김에 저희가 코로나 전에 운영하던 노래방도 들리도록 해볼게요. 가는데 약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리는데 저희가 아침도 안 먹고 일찍 나와서 중간에 필리핀 로컬 식당에 들렸습니다. 필리핀 로컬 음식은 뭐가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까요?
Oh. Ah. Wala oy, di ko man kaha, nay puto na kay luyahan, kaka biya.
Kanding di ba kanding? Fish. Yes ba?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제가 필리핀에서 하는 노래방이에요. 작년 십이월 십오일에 처음 열어서 삼월 초까지 영업하고 코로나 때문에 현재까지 문을 못 열고 있는 상태입니다. 방은 총 열다섯 개를 만들 수 있는데 돈이 좀 부족해서 방 네 개만 준비시키고 십이월 십오일에 처음 오픈했습니다. 같이 한번 구경 가시죠. 네, 저희가 코로나 전까지 운영했던 노래방에 왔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이제 공사를 끝내놓고 이쪽 뒤로는 돈이 없어가지고 공사를 진행 못했었어요. 네. 한번, 한번 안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로비. 네. 소파를 처음에 싸, 싸게 만들었더니만 다 뜯어져가지고 지금 요 소파 새 걸로 교체를 했습니다. 새 거 아닌 것 같죠? 지금 너무 먼지가 많이 쌓여가지고 지금 전기세를 안 내가지고 전기가 끊긴 상태예요. 예. 그래서 방 일 번, 이 번, 뭐 삼 번, 사 번, 오 번. 예. 사 번까지만 공사를 끝내놓고 오 번하고 오, 육, 칠, 팔은 공사를 안 끝내놓은 상태였는데 예, 이렇게 팬데믹 코로나 터지고 나서 가게 문을 못 여니까 이렇게 공사만 현재 해놓은 상태입니다. 예. 여기가 이제 제일 큰 방. 예. 그리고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여긴 주방이에요, 주방. 예. 주방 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주방. 요리할 수 있는 곳, 예. 싱크대. 예. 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 층 노래방 못 들어가고 기다리는 손님들 혹은 그냥 술만 마시러 오신 손님들이 있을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 크기는 한 요 정도? 예. 크기는 요 정도. 사람 한 그래도 삼, 사십 명은 들어올 수 있는 크기예요. 예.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이 층은 딱 여기까지만 공사 끝내놓고 그 뒤로는 공사를 안 해놨어요. 예, 한번 보실래요? 자, 이렇게 <laughs> 아무것도 안 돼 있죠? 예. 그냥 뭐 벽에 퍼티만 칠해놓은 정도. 이렇게 무슨 쓰레기 창고 마냥 예, 이렇게 널브러져 있습니다. 옛날에 소파 만들다 남은 거 폼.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예. 공사하고 남은 자재들이에요. 예.
그리고 이쪽은 비상탈출구. 어! 자, 이렇게 비상탈출구. 아까 처음에 제가 들어왔던 자리. 예. 이쪽 위에 물탱크 있어요. 예, 물탱크로 올라가는 길. 예, 여기가 이제 물탱크 슬라브. 빨리 코로나가 좀 끝나가지고 이 노래방을 빨리 돌려야 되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돌리고 있습니다. 너무 아까워요. 자, 이렇게. 옛날에 이거 남이섬 가서 사온 거. 예, 밑에 보면 남이 적혀져 있죠. 예, 남이섬에서 사온 거. 코로나 터지고 나서 공사를 조금 했었는데 이제 코로나가 끝날 그 기미가 안 나와서 그냥 공사하다가 돈도 많이 들어가고 해서 멈춰, 현재는 이제 중단된 상태예요. 자, 이제 라푸라푸로 저희가 가, 다시 움직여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여기 온 이유는, 저희가 온 이유는 요거 받으러 왔어요. 요거. 예. 이게 뭐냐면은 지금 저희가 공사하고 있는데 도면인데 도면이 좀 부족한 게 있어서 다시 새로 도면을 뽑고, 이렇게 엔지니어 아저씨가 있어요. 엔지니어 아저씨 사인 받고, 그 아저씨가 여기 어, 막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떨어져 있는 칼칼, 카르카르라는 곳에 사는데, 예, 아저씨가 아무래도 오기가 힘드니까 제가 그냥 왔습니다. 아쉬운 사람이 먼저 와야죠. 그죠? 예. 자, 이제 우리는 막탄으로 다시 가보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D D D D.
알겠죠.
High five, high five. Appear, appear, disappear, appear, disappear. Appear, disappear. Disappear. One half. One half.
하.
Appear. Appear. Here, ka, here. Again, again. Appear, disappear. One half. One fourth. One fourth. Appear.
Beer.
Ay, disappear. <laughs>